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밥상에서 쉽게 만날 수 있는 두 가지 슈퍼푸드, 부추와 검은콩의 놀라운 건강 효과에 대해 알려드립니다. 먼저 부추입니다. 부추는 예로부터 정구지라 불리며 기운을 북돋는 채소로 사랑받아왔습니다. 특히 항암 작용, 혈액순환 개선, 간 기능 강화에 좋은 식재료로 알려져 있습니다. 부추의 알싸한 향에는 알릴 화합물이 들어있어 암세포를 억제하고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간, 위, 유방, 대장암 등 다양한 암 예방에 효과가 있다고 연구에서도 밝혀졌습니다. 또한 부추는 뇌졸중과 혈관 건강, 그리고 피로회복, 냉한 체질 개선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부추는 어떻게 먹는 게 가장 좋을까요? 열을 너무 많이 가하면 영양소가 파괴될 수 있기 때문에 생으로 섭취하거나 살짝 데쳐 먹는 것이 좋습니다. 서리태나 참기름과 함께 먹으면 항암 효과와 비타민 흡수율이 더욱 높아집니다. 부추 바나나 주스도 뇌혈관 건강에 좋은 레시피로 추천됩니다. 다음은 검은콩입니다. 검은콩은 특히 쥐눈이콩이 유명한데 당뇨 예방, 암 예방, 치매 예방에 탁월한 식품입니다. 검은콩에는 이소플라본이 풍부해 호르몬 관련 암을 억제하고 혈당 지수 GI가 낮아 혈당 조절에도 효과적입니다. 들깨, 양파, 현미와 함께 섭취하면 혈관 건강과 항산화 효과가 더욱 커집니다. 특히 쥐눈이 콩차는 당뇨를 걱정하시는 분들께 추천되는 건강차입니다. 단, 검은콩은 과하게 먹으면 복통이나 설사를 유발할 수 있으므로 하루 50g 이하 적당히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신장 질환이 있는 분은 드시기 전에 전문가와 상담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해드리면 부추와 검은콩은 따로 먹어도 좋고 함께 먹으면 더 좋은 음식입니다. 암, 당뇨, 혈관 질환 예방에 도움을 주는 훌륭한 식재료들이죠. 우리 몸을 위한 작은 실천, 매일의 식탁에서 건강을 지키는 지혜가 됩니다. 앞으로도 유익한 건강정보 함께 하세요. 소중한 분들과 영상도 꼭 공유해주세요. 감사합니다.